음, 러브벌레가 너무 많아 요즘에.
어저께 갔다는 먹을 보고 보고 볼 거던데 어디 갔다는 보고 보고 볼 것도.
간단하게 챙겨서. 아, 러브러브 벌레가 없어?
어, 도망갔나 봐.
음. 도망갔어?
어, 도망가.
음. 아, 돗자리 새로 바꿔야겠어. 보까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오늘 물놀이 할게.
엄마 나 나는 볼까? 잠깐.
이거 너무 맛있어요. 귀여운 수달. <laughs> 수달. <laughs> 귀여워. 이호 수달. <laughs> 이호 수.
일인가 일요일인가 휴일이라.
월요일, 월요일.
우와, 엄마 나 운 좋아. 두 개나 안 끊어졌어.
진짜?
응.
너무 덥다. 물총이 갖고 싶어요? 엄마는 메쉬 가방이 갖고 싶어요. 어, 야, 간식통이.
갖고 싶어.
간식통이야.
볼펜.
아, 이거 봐. 예쁘다.
볼펜.
어, 볼펜. 이거, 우와, 디테일 좋다.
엄마 볼.
짱구도 있다.
엄마 볼펜.
짱구 이건 키링인가?
엄마. 여기. 웃고.
찜질방에 키즈룸이 있다.
응, 내 짜파게티.
내 거요.
젓가락.
엄마, 꽃
응, 포크 뜯어줘. 에이 먹어. 응?
형 앞접시.
그치?
엄마.
응.
나 앞접시 들고 올게.
응. 예. 한 마리 순삭이네, 순삭이야. 응?
줄임말도.
나의 예상은 늘 빗나가. 오늘 <laughs> 애기들 구강검진 있는 날인데 비가 엄청나게 오고 있어요. 그래서 라면 먹고 힘내서 가보려고요. 애들 다 픽업해서 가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일정이 될 것 같습니다. 화이팅!
아, 입술을 맨날 뭘 바르는지 알려드리긴 했는데 오늘은 너무 속도가
음.
이거 발랐는데 전체적으로 아, 여기 이거 좀 아닌 것 같아서. 대리님 집 근처 가셔가지고 같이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가는 동안 차 안에서 약간의 용기? 이거 흑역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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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또 달리고 있는 버스야?
아, 지금 달리고 있는 버스야.
계란은 몇 개째 굽고 있는지 알 수 없음. <laughs> 그 밥이 그 밥이. 딱 맛있는 피자 도착이래. 먹었어. 접시 갖다 줄까?
어, 음, 네, 네.
그럼 내 접시도 부탁해요. 옥수수 피자. 쭉 눌른다. 잡아줘. 감사합니다.